아, 그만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예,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아, 보셨어요? 하고 아이야, 아이고 창피해. <laughs> 자, 어, 뭐 다른 친구들도 예, 다들 귀여운데 그 중에서 유독 예, 제가 또 튀어서 예, 이렇게 일, 어, 우리 친구를 잡아서 예, 귀여운 예, 포즈를 한번 취해봤고요. 다른 친구도 뭐, 예, 당연히 귀여웠습니다. 우리 삼세미반 친구들. 자, 이번에는 예, 우리 새미소반 친구들의 무대 비눗방울 무대인데요. 어, 멋진 리본으로 예, 리듬 체조를 예, 선보이는 무대, 아름다운 발레 옷을 입고 또 공연을 선보이는 무대입니다. 우리 새미소반 친구들. 자, 준비가 된 대로 아름답고 우아한 무대를 우리 부모님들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품부터가 예, 아름답고 현란한데요. 과연 어떤 무대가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벌써 우리 예솔어린이집 재롱발표 일 부 순서가 예, 우리 새미소반 무대로 일 부 순서가 끝납니다. 이 부 순서에도 또 분위기를 또 반전, 또 새로운 무대들이 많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우리 부모님들 함께 즐겨주시고 우리 오 세 새미소반 친구들의 무대 비눗방울 박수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무지개. 파란 하늘 빨간 하늘 둥글둥글 내 방울 내 방울 파란 하늘 빨간 하늘 동글동글 무지개. 이리저리 구름 따라 마음대로 두리둥실 두리둥실 춤추며 아롱다롱 꽃잔치에 바람 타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춤추며 산 너머 먼 나라까지 바다 건너 먼 나라까지 이리저리 춤을 춘다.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무지개. 파란 하늘 빨간 하늘 동글동글 내 방울 내 방울. 파란 하늘 빨간 하늘 동글동글 무지개. 이리저리 구름 따라 마음대로 두리둥실 두리둥실 춤추며 아롱아롱 꽃잔치에 바람 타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춤추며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무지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무대. 우리 오세 새미소반 친구들의 비눗방울 무대였고요. 자, 우리 친구들 일어서. 자, 손 뱉고 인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수고했고요. 다음 무대를 위해서 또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무대, 아름답고 우아한 리본과 함께 어, 멋진 무대를 보여준 우리 비눗방울, 우리 새미소반 친구들의 무대였고요. 다음 이 부 순서입니다. 이제 이 부 순서 또 분위기를 바꿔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사슴이반 친구들의 무대.